네, 저는 뭐 머리를 혼자 잘라서 미용실 안 간 지가 꽤 됐는데요. 우리 주변의 장애인분들은 머리 손질을 어떻게 할까 이렇게 궁금하실 겁니다. 장애인 전문 미용 시설이 흔치 않아서 보통 복지관에 있는 미용 봉사를 이용하신다고 하는데요.
미용 전문 공간이 아니라서 불편한 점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미용실에 방문하면 장애인도 걱정 없이 머리를 자를 수 있다고 하는데요. 뉴스캐스터 연결해서 어떤 곳인지 함께 가보겠습니다. 함윤지 캐스터.
네, 저는 지금 은평구에 있는 장애인 친화 미용실 일 호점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이곳의 원장인 아, 원장인 안소영 미용실의 안소영 원장과 남순희 은평구청 장애인 정책팀장 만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먼저 이렇게 이름을 걸고 미용실을 한다는 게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원장님, 안소영 미용실에 대한 소개 먼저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천구백구십 년 유월 이십일에 오픈해서 역촌동에서 삼백육십오 일을 하루같이 직원들보다 두 시간 전에 출근해서 생활의 모범이 되고 주위에 빛과 소금으로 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빠, 친오빠 언니가 장애자이기 때문에 평생 어머니께서 한이 맺히셔서 사셨기 때문에 제가 일찍 철이 들어 오남매 가장으로 살면서 오빠 언니 집 터전을 마련해 드리고 저도 이제야 살만해졌습니다. 지난 삼십 년 동안 장애인 분들을 수없이 봉사해 준 덕에 이렇게 친한, 친, 친한 장애인 미용실을 일 호점을 하게 돼서 영광입니다. 약자의 동행 감사드립니다.
네, 원장님이 장애인들의 머리를 다듬어준 세월이 굉장히 긴 것 같은데 이곳이 장애인 친화 미용실로 지정되기보다 훨씬 이전부터 머리를 다듬어 주셨다고요?
네. 네네. 천구백구십칠 년 서울시 디-, 디딤돌 사업에 참여해서 주 이회 사업에서 진행했습니다. 제가 홍대에서 미용실 오픈해서 하다가 천구백구십 년도에 은평구 역촌동에서 잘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 미용실 주위에는 서부장애인 복지관과 대형학교, 천사원 등이 있어서 장애인 고객이 많이 있습니다. 그동안 저는 장애인이든 비장애인이든 우리 미용실을 찾아주는 고객이고 그저 머리를 잘해드리면 되는, 되는 일인데 대단한 일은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그럼 그 다음으로 이제 남순희 팀장님께 여쭤보겠습니다. 장애인 친화 미용실은 어떤 정책인지 어떤 특징이 있는지 알려주시죠.
네, 주민의 전화가 왔었습니다. 어, 미용실에 턱이 있거나 좁아서 전동 휠체어를 타고 들어갈 수 없으니 가능한 장애인 친화 미용실을 한 곳이라도 정해달라는 요청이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찾아간 미용실에서 만났던 장애인 경험이 있는데요. 어, 미용실이 일 층이었지만 실내로 단차가 있어 어, 불편한 상황이었는데 전동 휠체어 이용 장애인분이 이동식 경사로를 가-, 직접 갖고 오셔서 그거를 직접 설치하고 머리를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때 그분의 좀 간절함이 느껴졌었고요. 그러던 중에 서울시 약자와의 동행 사업에 공모하였고 사업이 선정되었습니다.
은평구에 있는 이런 안소영 미용실 같은 장애인 친화 미용실이 얼마나 더 있을까요?
은평구의 권역별로 설정, 설정하였습니다. 어, 응암 삼동의 가인헤어, 녹번동 이혜정 헤어라인 등 총 여덟 곳으로 확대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원장님께 다시 여쭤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미용실에서 만났던 고객님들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보람이 있던 때가 있다면 언제일까요?
어떤 장애인분이 커트를 하러 오셨는데 어, 커트하시고 커피 대접에 너무 감격해서 캔커피를 다섯 개를 사주시면서 사람 대접을 받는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하다고 하셨습니다.
정말 기억에 많이 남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두 분께 여쭤보겠습니다. 미용실에 방문하고 싶은데 방문하지 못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요. 그런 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어떤 말씀이 있을까요?
음, 샵에 턱이, 턱이 모두 여기 샵 미용실에 턱이 있어서 못 오시는 분이 계셨는데 이제는 경사로를 경사로 발판을 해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지나가시다 보시면 꼭 오세요. 어, 앞으로 항상 변함없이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팀장님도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장애 정도가 심한 은평구 장애인이면 누구나 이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용요금도 월 만 오천 원 감면해드리고 있고요. 이용에 불편함이 없도록 편의시설을 설치하였고 무엇보다도 우리 원장님들이 친절하게 맞이해 주실 겁니다. 어, 은평구청 홈페이지를 확인하시고 집에서 가까운 미용실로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출근길 인터뷰였습니다.